감동을 드리는 감동맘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희 구독자 1000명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 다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저희 1000명 될 때쯤 또 사랑 나눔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오늘 문의줄 번호는요, 010-8908-2503번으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고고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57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가로가 12cm, 세로가 10cm인 화분입니다. 금액은 60,000원입니다. 이렇게 공광분도 아주 이뻐요. 여기 끈을 지금 묶고 있죠? 이렇게 들고, 네, 뒤쪽 발 홈이 있어요. 그죠? 안쪽. 네, 57번에 금액은 60,000원입니다. 다음 58번입니다. 58번 크기는 비슷비슷해요. 조금씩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남녀 커플이죠. 네, 사랑해서 비 오는 날 이렇게 꼭 껴안고 있는 그림이에요. 우산 속에 얼굴이 가려져서 얼굴은 보이지 않네요. 이렇게 다 있고, 네, 이쪽 안 이렇게 되어 있어요. 58번이고 금액은 60,000원. 네, 다음 59번입니다. 59번 짜자잔. 이 화분도 너무 이쁘죠? 발 그림 발쪽을 이렇게 흙물 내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59번에 60,000원입니다. 한 개 한번 잡아 볼게요. 이렇게. 네, 이쁘네요. 네, 다음 60번입니다. 60번은 가로가 9cm, 세로가 9cm인 화분입니다. 60번의 금액은 40,000원입니다. 이렇게 어떤 열매인 것 같아요. 여기 뒤쪽 발. 네, 화분 정말 이쁘네요. 네, 안쪽 정도 이렇게 합니다. 네, 다음 61번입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아주 기다리고 계시는 요 화분, 양이분 5개 세트 나왔습니다. 네, 61번이고요. 가로가 8.8cm, 세로가 10cm인 화분입니다. 네, 요 화분 크기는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대표로 요 아이만 지금 센치를 쟀습니다. 안쪽 이렇게 그 다음에 요 사각분도 있네요. 이렇게 사각분 아주 자그맣고 앙증맞고 귀여워요. <laughs> 네, 여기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네, 다섯 번째. 이렇게 저희 이번에 수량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laughs> 어서 어서 주문 주세요. 이 두 아이는 네, 입구가 조금 좁은 아이들, 그리고 조금 넓죠. 여기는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보이나요? 이렇게 드립니다. 61번에 세트에 5만원입니다. 62번입니다. 62번 가로가 11.8cm, 약 12cm입니다. 세로가 11.5cm, 11.5에서 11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62번, 네, 이 화분 풍경분이죠. 세트 금액이에요. 4개 함께한 금액이고 금액은 10만원에 드립니다. 62번 이렇게 발 안쪽 아주 깔끔해요. 이 화분은. 그죠? 옆에 네, 첫 번째 그림, 여기 두 번째 그림이에요. 풍차가 돌아가고 있어요. 빙글빙글 돌고 있고 그 바람을 따라 아주 유유자적하게 물이 흘러내리고 있는 이런 화분. <laughs> 그리고 세 번째, 한 여인이 벚꽃과 개나리가 핀 그런 벤치에서 앉아가지고 네, 아주 여유롭게 책을 보고 있는 그림. 여기 네 번째, 네, 주황색 지붕에 집들이 있고 이렇게 숲속길이라기보다 오솔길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런 길을 따라서 가는데 양옆에 양귀비 꽃일까요? 이런 붉은색 꽃들이 가득 피어 있는 이런 그림까지 4개 함께 해서 잡아볼게요. 4개 이렇게 들어오나요? 네, 4개 이렇게 함께 해서 10만원에 드립니다. 자각분 발 그렇습니다. 네, 다음 63번입니다. 63번 가로가 12cm, 세로가 12.8cm인 화분입니다. 네, 금액은 63번에 3만원입니다. 개당 가격. 여기 노란색 위에는 사각이에요. 사각 화분이고 아래로 가면 갈수록 조금씩 좁아지고 이렇게 이 화분도 딱 사이즈가 정말 괜찮고 귀엽네요. 밑에 집이 있어요. 옆쪽 발 안쪽 이렇게 3번 63번 색상으로 주문 주세요. 다음 여기 이런 색상 아이도 약간 회색빛이죠. 회색 빛깔 도는 이 아이도 있어요. 다음 붉은색 화분 발 안쪽. 네. 다음 여기 하늘 색깔, 하늘색 빛이 약간 들어가 있죠. 이런 화분 또 있어요. 또 네, 30,000원입니다. 4개 함께 잡을게요. 이렇게. 네. 다음 64번입니다. 64번은 가로가 8cm, 세로가 10cm인 화분입니다. 64번의 금액은 7,000원입니다. 사각이에요. 이 화분도 <laughs> 나갔다 하면 바로바로 품절됩니다. 네, 오늘은 또 어떤 분이 가장 먼저 주문을 주실지 제가 기다리고 있을게요. <laughs> 이렇게 아주 이뻐요. 사각분인데 아래로 가면 갈수록 조금 좁아지는 형태의 화분이고요. 안에도 이뻐요. 이 화분은 하나 놓기보다는 이렇게 함께 놓으면 정말 더 이쁠 화분. <laughs> 네, 64번에 7,000원. 네, 65번입니다. 그림 잘 봐주세요. 다음 66번입니다. 파란색 빛감의 꽃. 네, 그 다음 67번입니다. 붉은 카네이션 같죠? 네, 아우 이쁩니다. 다음 68번 갈게요. 68번입니다. 네, 가로가 13cm, 세로가 12cm인 화분입니다. 68번의 금액은 24,000원입니다. 위쪽에 이렇게 단풍잎이 곱게 물든 그림 같아요. 밑에는 집이 이렇게 있고요. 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그리고 안쪽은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인 것 같아요. 여기 그죠? 다음 색상은 68번에 이런 주황색 화분도 있어요. 주황색이라고 주문 주세요. 가로가 13cm, 세로가 12cm입니다. 발 이런 거는 세트로 또 이렇게 함께도 이쁘네요. 그죠? 네. 다음 69번입니다. 69번이고요. 빙글빙글빙글 뱅글뱅글뱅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색상 섞여 있어요. 아주 자연스럽게 되어 있고, 그리고 발 안쪽이고요. 그리고 발 가로가 11cm, 세로가 11.8cm인 화분입니다. 69번의 가격은 네, 12,000원입니다. 이렇게 위에 제가 다육이 하나를 꽂아봤어요. 네, 또 보는 것하고 다르기 때문에 한번 놔봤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 70번입니다. 70번 크기가 조금 더 커졌어요. 가로가 12cm, 세로가 15cm인 화분입니다. 70번의 금액은 35,000원입니다. 노란색 지붕이 있고 이렇게 발 그리고 안쪽 70번. 이런 화분이에요. 다음 71번입니다. 71번. 71번은 가로가 13.5cm, 세로가 15cm인 화분입니다. 71번의 금액은 38,000원입니다. 예, 이렇게 빨간색 지붕이네요. 이 집이 앞으로 또 돌출되어 있어요. 이런 색감이 있는 화분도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찾고 있는 화분이에요. 네, 옆에 아이보다 크기가 좀 더 큽니다. 네, 다음 72번입니다. 72번은 여기 센치가 있네요. 볼게요. 가로가 13cm, 세로가 15cm인 화분입니다. 네, 이 화분 금액은 38,000원입니다. 이 집이 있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아주 독특하네요. 여기까지 지금 튀어나와 있어요, 지금. 그죠? 여기까지. 네, 여기 뒤에 주황색. 이 화분도 아주 이뻐요. 네, 72번에 38,000원입니다. 네, 다음. 여기 종이컵 두 개가 있네요. 오늘은 여러분 힘내세요가 두 개예요. 두 배로 힘내세요. <laughs> 네, 여기 화분 돌아왔습니다. 네, 73번이고요. 이 화분은 아주 독특해요. 제가 소개한 화분 중에 아주 독특한 화분이네요. 네, 금액은 28,000원입니다. 가로가 33cm, 여기 끝에서 여기까지 33cm고요. 세로가 5cm인 화분이에요. 이 형태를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뭐라고 <laughs> 이렇게 보시면 네, 이런 형태의 화분이에요. <laughs> 네, 배수구가 하나, 둘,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예술적으로 되어 있는 이런 긴 분이에요. 긴 분. 종이컵 한번 넣을게요. 넣으니까 이렇게 당연히 5cm 밖에 안 되니까 위에 이렇게 종이컵이 뜨죠. 하고 나머지 공간들 이렇게 되어 있어요. 73번이고요. 금액은 28,000원입니다. 다음 74번입니다. 74번. 네, 이 화분 가로가 15cm고요. 세로가 8cm인 화분입니다. 74번의 금액은 12,000원입니다. 그죠? 네. 발. 네, 요 아이 종이컵 한번 넣어볼게요. 요 정도 공간 남죠? 74번입니다.
다음 지나서 짜잔 75번까지 왔습니다. 75번. 네, 캐릭터분이에요. 네, 캐릭터분이고 개당 가격이에요. 17,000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웃고 있는 이런 화분 75번입니다. 가로가 8.8cm, 약 9cm예요. 9cm, 세로가 10cm 정도 되는 화분. 조금씩 크기는 조금씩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안쪽 캐릭터 화분이에요. 다육이 하시면 한 개씩쯤은 다 소장하고 있는 캐릭터 화분. 네, 75번. 다음 76번입니다. <laughs> 너무 귀여워요. 네, 77번. 오? 오? <laughs> 놀라고 있네요. 네, 다음 78번입니다. 78번. 네, 다음 79번입니다. V 하고 있어요. V. 새하고 이렇게 눈 맞춤을 하고 있는 이런 화분. 다음 80번입니다. 80번. 곰인형을 안고 있어요. <laughs> 예, 나비야 안녕. 만나서 반가워. 인사하고 있네요. 네, 다음 81번이고요. 81번은 이렇게 빨간색 리본을 달고 아주 부끄러운지 볼이 발그레 발그레 <laughs> 나비를 쳐다보며 수줍어하고 있는 화분. 네, 82번입니다. 82번은 네, 비가 올려나 우산을 쓰고 옆에 있는 동물인 것 같은데 캥거루일까요? 네, 어떤 동물과 함께 동물 쳐다보면서 씩씩 웃고 있어요. 네, 그리고 83번 눈을 감고 있는데 기도를 하고 있는 걸까요? 네, 사랑 가득한 표정의 이런 캐릭터 화분도 있습니다. 네, 다음 84번입니다. 84번. 네, 요 화분 아주 독특해요. 약간 사다리꼴의 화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가로가 7.5cm, 세로가 8.5cm인 화분입니다. 84번의 금액은 40,000원입니다. 이런 사다리꼴 형태의 화분. 요것도 전에 한번 방송을 했었어요. 근데 아이도 반응이 아주 좋았습니다. 이런 형태의 화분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그 다음 85번. 네, 색상은 이렇게 두 가지 있어요. 원하시는 색감 번호로 주시면 되겠네요. 84번, 85번 네, 따로 되어 있거든요. 네, 85번, 8 이렇게 뒤쪽은 어이구 큰일 <laughs> 날 뻔했습니다. 네, 뒤쪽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다음 86번입니다. 86번 짜자잔. 와, 해바라기인가요? 네, 여기 큰 꽃 두 개가 함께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렇게 큼지막한 꽃을 원하면 이런 화분도 아주 예쁘겠네요. 가로가 12.8cm, 세로가 11cm 정도 되는 화분이에요. 86번이고요. 금액은 짜자잔, 네, 3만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3만원입니다. 안쪽, 네, 화분이 아주 생각보다 큽니다. 네, 12.8cm니까 약 13cm 된다는 거죠. 가로 길이가요. 네, 이런 화분. 색상은 또 요렇게, 여기는 꽃이 세 개가, 세 송이가 이렇게 있네요. 큼지막한 거, 네, 또 작은 아이 하나. 여기 3만원이고요. 86번의 색깔 주문 주세요. 네, 다음 여기서부터는 짜자잔. 네. <laughs> 요분 처음으로 제가 소개를 합니다. 네, 가로가 13cm고요. 세로가 10cm인 화분입니다. 네, 87번에 금액은 15,000원입니다. 여기 지당 작가님이 이렇게 직접 만든 토 작품이에요. 이렇게 토분은 아주 깔끔하면서도 포인트가 되고요. 안쪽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희 지당 작가님이 아주 이렇게 수상을 많이 하셨다고 해요. 그 수상 내용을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지당 작가님의 수상 내역을 한번 알아봐도 될까요? 네, 그리고 일단 수상 내역 오기 전에 두 번째 <laughs> 화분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있고요. 안쪽 토분인데 아주 분위기 있어요. 네, 이렇게 무늬가 조금씩은 다르죠. 네, 세 번째는 여기 87번하고 같은 것 같아요. 네, 요 분은 국립 강릉대학교의 산업공예 도예를 전공하신 분이세요. 도자기 공예 기능사도 가지고 있고, 네, 도자기 또 핸드 페인팅 기술사, 요 화분도 마찬가지입니다. 88번 요 화분도 그 다음에 기술사도 있고, 뭐 또 만화 같은 거, 네, 만화, 네. 만화 지도자 2급 보유를 하고 계시고, 16년 한민족 미술대전 장려상, 또 문화미술대전 특선 및 우수상, 또 이렇게 경상남도 미술대전에서 특선을 하신 분이 직접 만든 화분이라고 합니다. 네, 88번이고요. 금액은 55,000원입니다. 이 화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네, 88번입니다.
다음 89번입니다. 아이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붉은색, 또 노란색, 이렇게 이 화분도 심어두면 정말 이쁜 아이예요. 아이 예전에 소개를 했었고 또 판매를 초반에 했었는데 문의가 <laughs> 너무 많을 정도로 인기가 좋았던 화분이에요. 네, 이렇게 있어요. 89번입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laughs> 네, 다음에 더욱더 이쁜 아이들 데리고 올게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